행복이 먼저다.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. 안녕하십니까. 행복이 먼저다. 오늘 드릴 말씀은 행복이 먼저다 이 채널의 구독자분이 2만 명을 넘었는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간단히 녹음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2017년 1월 7일 날 처음에 이제 행복이 먼저다를 오픈하게 됐죠. 그때 1년 동안에 구독자 수가 200명이 늘었고 2018년 2년째죠. 12월 31일 날 보니까 1800분 정도 구독자분이 있었습니다. 2018년도에 기분이 너무 좋았죠. 어휴, 1000명이 넘고 1500명이 넘고 1800명까지 되다니 2년 동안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2019년 올해 들어와서 갑자기 확 늘게 됐어요. 그래서 2월 19일 날 10,000분의 구독자분이 생겼고 5개월 후인 오늘 7월 20일 2만 명의 구독자분이 구독을 하게 됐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 5개월 동안 10,000분이 느신 거죠. 5개월 동안 10,000분이 느셨습니다. 2017년도 같은 경우에 처음 시작해서 5개월 동안은 구독자 수가 그 10명이었는데 7월까지 구독자 수가 15명인가 그랬었어요. 그래서 2017년 1월에 오픈해서 7월까지 거의 한 15분의 구독자분이 있으셨는데 그래도 꾸준히 동영상을 올렸습니다. 그런데 지금 5개월 동안 10,000분이 늘으셨으니까 1000배가 늘었는 거네요. 어쨌든 제가 그 동영상에도 자주 말씀드리지만 무슨 일이든지 꾸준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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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. 이것은 뭐 재력, 재테크든 뭐 재력, 권력, 뭐 명예, 뭐 모든 부분에서 동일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파워가 세죠. 꾸준히 해야 되는데 뭐 하다가 그만둬야 될 이유는 너무나도 많죠. 뭐 사실 2017년도에 7개월 동안 지났는데 구독자 수가 15분밖에 없는데 뭐 계속 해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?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 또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오늘 2만 분까지 되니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사실 이 보면 이 동영상이 이 유튜브의 채널에 나오는 이 동영상들이 보면 팬시하지가 못하죠. 음악도 없고 자막도 없고. 근데 사실 제가 이제 본업이 있잖아요. 제 뭐 모든 유튜버들도 자기 본업이, 모든 유튜버는 아니지만 많은 유튜버가 본업도 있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뭐 상당히 많지만, 뭐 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뭐 많이 할애할 수가 없습니다. 하루에 뭐 아주 짧은 시간만 할애할 수 있기 때문에, 물론 제 개인적인 시간은 많죠. 하지만 여기에 제가 동영상을 편집하고 음악을 올리고 자막을 올리고 그렇게 할 시간은 도저히 없는 거죠. 이게 뭐 한 달에 한 번씩 동영상 올리는 것도 아니고, 저는 요즘 거의 뭐 매일 하나씩의 동영상을 올리고 있는데, 매일 하나씩 동영상 올리기 위해서는 아주 간단하게 저희 상황에 맞는 저만의 포맷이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사실 요즘은 PPT 한 장의 주제를 딱 띄우고 거기에 대해서 쭉쭉쭉 말씀만 드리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, 성의가 너무 없다, 도대체 무성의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, 어떤 분들은 본인이 어떤 뭐 일하면서 주방에서 일하면서 혹은 본인이 일하면서 그냥 켜놓고 이어폰 들으면서 편하게 들을 수 있어서 오디오만 나오기 때문에 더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많으시더라고요. 뭐 이것도 사실 모든 케이스에 적용되어 있지만 모든 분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는 거죠. 모든 분들을 만족시킬 수 없고 제 상황에 맞게끔 일을 하고 그것을 이해해 주시는 분들과 공유하는 것이 가장 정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최근에 요즘 그런 게 많대요. 유튜브 그 동영상을 만들기 위한 어떤 장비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카메라라든가 마이크라든가 이런 어떤 장비들을 판매하는 데가 너무 많아졌대요. 중고 판매. 왜냐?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는데 다 실패한 거죠. 실패하니까 아, 이건 내 갈 길이 아니구나. 그렇다면 이 비싸게 주고 산 이 장비들을 팔아야지 하면서 그 파는 물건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. 자, 그분들도 꾸준히 쉬지 않고 하셨다면 훨씬 더 많은 구독자들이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뭐든지 한술밥에 배부른 게 없잖아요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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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수밖에 없는데, 그것을 너무 급하게 마음이 조급하면 그런 문제가 조급증이 생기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없고, 그러다 보니까 팬시하지도 않고 음악도 없고 편집도 되지도 않고 자막도 없고 <laughs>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2만 분의 구독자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몇 달 전에는 계속 새벽에 이제 동영상을 올렸는데요. 최근에는 일들이 이게 막 바빠서 제가 저녁에도 올리기도 하고 오후에도 올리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그 규칙적으로 올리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사실 2019년도에 제가 구독자 수가 갑자기 확 늘면서 아, 이 오프라인으로 한번 해야 되겠다. 어떤 모임의 장소를 빌려서 거기에서 오실 수 있는 분들을 모시고 제가 또 저 플러스 다른 어떤 중요한 강사분들도 좀 초빙을 해서 아, 이런 어떤 오프라인에서의 미팅을 하는 것이 어떤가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도 <laughs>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. 아직 좀 그 상황을 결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2019년 오늘 2만 분의 구독자가 넘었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저는 2017년 때 그 초창기에도 마찬가지지만 그 7개월 동안 15분, 그 15분이 저는 누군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 15분이 지금도 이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 15분이 계셨기 때문에, 지금의 2만 분 구독자의 행복이 먼저다의 채널이 생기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단 한 분이라도 이 행복이 먼저다의 동영상으로 도움을 받으시고 어떤 아픈 상처가 조금이라도 힐링이 된다면 그만큼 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 행복이 먼저다를 꾸준히 계속 지속할 예정이고, 많은 구독자분들의 어떤 사연, 그다음 댓글 이런 것들이 또 매일 어떤 업데이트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어떤 격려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오늘 행복이 먼저다의 구독자 2만 명 돌파에 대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죠. 일요일 오후 지금 12시가 다 돼가는데요. 오늘 이제 태풍도 지나갔으니까 일요일 오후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일주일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녹음을 마치겠습니다.